자, 볼게요. 해요. 두 번째 문제. 네, 최근 트렌드. 보이시죠? 네. 그림도 나와 있어요. 트렌드, 그림 주는 게 트렌드는 모입니다. 아, 네. 아주 좋고요. 보이시죠? Fx는 2의 x 거듭 제곱이고요. gx는 마이너스 x라고 해요. 그때 p점의 좌표는 a, 마이너스 a다. 네. 그렇습니다. 그때에 뭐 물어봤다고요? a 값은 마이너스 1보다 어떻다고 지금요? 작다. 뭐라 되지 않습니까? 맞잖아. 네. 그림이 지금 보세요. 그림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네. 이제 2014학년도 대수능 예비시행. 이때 왜 이런 일이 있었냐면요. 그때도 교육과정이 개편되면서 이렇게 바뀔 것이다 하면서 한번 미리 시험을 쳐본 거죠. 네. <laughs> 예비시행. AB형으로 바뀌면서 그 당시에 했었는데 참 이놈의 교육과정은 맨날 바뀌어요. 피곤해 죽겠어요. 자, 아무튼 네, 이렇게 했어요. 자, A점의 좌표는 지금 뭐라고요? B점의 좌표는 A, 뭐야? 마이너스 A 됐죠? 네. 그럼 저건 또 보이죠? 네. 마이너스 A는 뭐보다 작다? 1보다 작죠?
아,
네. <laughs> 이거 뭐, 보이지 않습니까? <laughs> 이거 웃기지 않습니까? 그래서 A는 얼마다? 마이너스 1. 맞는 말이네요. 기억은요. 이런 기억이 맞다니. 이런 내용이었다니. 아, 이게 말이 되냐?
틀렸는데.
어?
틀렸는데.
틀렸어요? 틀렸죠. 네, 그러니까. 예, 이렇게 됩니다. 문제가 없어서 지금 이제 손에 이렇게 되겠죠. 와우. 개 이지하지 않습니까? 진짜 개 이지. 네. 그림을 그려보라고요. 표기를 이렇게 해보라고요. 됐고요. 니은 하러 갈게요. 니은. 네, 안 해봐서 그래요. 안 해봐서 이걸. 니은 해보자. 니은 어디 있다? T가 0보다 크대요. 그럼 T가 여기 있다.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가 만약에 T다 라고 한다면 마이너스 T는 어디야? 여기가 T면 당연히 마이너스 T, 여기가 마이너스 T잖아. 됐죠? 근데 그게 두 개를 빼서 절대값 했다는 말은 두 점 사이 거리를 말하는 거야. 그렇게 하시면 돼요. FT에다가 GT를 한 다음에 절대값 씌웠잖아. 무조건 절대값은 거리거든요. 그럼 이 거리 말하는 거지, 이 거리. 이 거리. 그럼 이 거리. 누가 더 커? 얘가 당연히 더 커요. 뭐 이렇게 움직여도, 어떻게 움직여도 얘가 더 커요, 항상요. 클 수밖에 없어요. 눈에 보이지 않습니까? 보면. 그럼 니은은 맞다. 개 쉽다. <laughs> 자, 티귿이다. 네. 안 해봐서 그렇다는 거죠. 안 해봐서. 많이 안 풀어봐서 그렇다. 그러면 이거 역함수. 역함수 해보자. 역함수는 어떻게 하죠? 역함수는요? 역함수. F inverse x잖아. F inverse x는 어디 있죠? 네, 여기 있죠? 어떻게 하면 되죠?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맞지? Y는 x 대칭시켜야 되잖아. 이렇게 그려지겠죠. 맞아요?
네.
오케이. F inverse x 하고요. Y는 마이너스 x와 교점. 여기겠죠. 네, 여기겠죠. 그럼 맞죠? 그 교점 묻는 거 아니야? 만나는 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뭐 당연하죠.
마이너스.
왜냐 여기가 a, 마이너스 a니까 이것도 y는 x 대칭되어 있을 거 아니야, 맞지? 그럼 마이너스 a, a겠죠.
네.
오케이. 지금 맞죠. 이게 그러니까 3점인 거죠. 네. 정답은 니은 디귿이다. 이렇게 하시면 되죠. 쉽죠? 네. 금방 풀죠. 그러니까 이 정도 수준이야. 할 수 있습니다. 안 했어요. 내일 복습하시면 돼요.